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고 고백하지만 실제로 자신을 죄인이라고 아는 것 같지는 않아요. 용서하지 못하는 모습을 봐도 그렇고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은혜롭지 않은 것을 보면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은혜로워요. 내가 죄인인 것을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한테 박하다고요? 뭐하다고요? 은혜롭다라는 거예요. 은혜롭다는 거예요. 예, 상류층의 가정 집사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는 아니지만 나이가 지긋하시고 사회적으로 명망 있는 있던 분들과 자녀들을 보면 이렇게 정신줄을 놓고 별별 회개한 일들을 하는 이들이 많더라는 거예요. 욕을 하는 것은 양반이고 어떤 분은 아무나 물어뜯기도 한다라는 뭐라고요? 개띠도 아닌데 왜 사람이 사람을 물어뜯는지. 사람은 어떤 존재일까요? 사람이란 본성이 다 똑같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명품을 입고 다니던 만 원짜리든 오천 원짜리를 입던 성품은 본성은 똑같아요. 욕하고 싶고 물어뜯고 싶은 본성을 평생 억제하며 사는 것뿐이지. 여러분들은 물어뜯고 싶은 적 없어요? 없는 거죠. 아, 있어요. <laughs> 욕하고 싶은 적 없어요? 아유, 이놈의 직장 내가 그만두고 말지. 에? 진짜 쥐꼬리만큼 월급 주면서 그냥 갑질도 하고 나와라 뭐해라 뭐해라 자른다 뭐하라. 근데요, 그 속에 있는 본성은 똑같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죄의 열매를 많이 맺었는지를 따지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본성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본성이 뭔지 <clears throat> 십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여러분들은 그 본성이 아직도 있는지, 여기에서 아니면 나는 좀 빠진 게 있는지, 아직도 그대로는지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십일 절부터 우리 아, 고개 다 들으시고 화면을 보시고 같이 읽을게요. 시작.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거기까지요. 여러분 중에 이 말씀에 쉽게 수긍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진짜 하나도 없을까요? 지금까지 사는 동안 정말 선한 사람을 한 사람도 본 적이 없으신가요? 평범한 사람들은 감히 범접하기 어려울 만한 의롭고 훌륭한 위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어째서 이처럼 단호하게 의인은 하나도 없다고 말하는 걸까요?
그는 겉으로 드러난 모습이 아닌 인간의 본성을 말하는 건데 그것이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십팔 절 띄워주시고 같이 그들의 눈앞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다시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여기서부터 사람의 죄가 나오는 거예요. 누구를 두려워함이 없다고요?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뭘 믿는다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보다 내 주먹을 믿는다. 내 돈을 믿는다. 명예를 믿는다. 권력을 믿는다. 죄의 본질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죄의 본질은 누구를 두려워하지 않는 거라고요? 하나님을. 이 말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지, 끊어지니 하나님을 모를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모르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자, 이제 그 원론적인 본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우리 죄의 제일 먼저 할아버지 할머니가 누구시죠? <clears throat> 예, 아담과 하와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clears throat> 선악과를 따먹은 죄가 온 인류의 원죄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저는 하씨도 아니고 아, 아씨도 아닌데 왜 아담과 하와가 제 할머니 할아버지입니까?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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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성경적인 첫 번째 사람이 누구라고요? 아담과 하와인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은 죄가 그렇게 큰 죄냐라는 거예요. 극악하고 끔찍한 죄부터 선의로 하는 거짓말에 이르기까지 사람이 짓는 죄에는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면 선악과를 따먹은 죄는 어느 정도 해당되는 죄일까요? 형법에 따르면 몇 년형을 해당될까요? 와, 우리나라 조두순 때문에 해외 법이 나오는데 기본 삼백 년, 이백 년을 때려요. 외국은요. 예, 성범죄자, 특별히 미취학 아이를 예, 그렇게 하면 <clears throat> 윤리 도덕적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죄 중에서 정말 작은 죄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죄가 온 인류의 원죄라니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겠습니까? 아니, 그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 하나 따먹었다고? 선악과를 따먹은 것은 하나님을 자신의 마음에서부터 내쫓은 죄. 선악과를 따먹었다라는 건 뭐라고요? 하나님을 자신의 어디에서부터 내쫓은 죄라고요? 마음에서, 내 마음에서. 우리의 마음은 비록 작은 영역 같아도 하나의 왕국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하나님은 왕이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전에 마음의 왕은 누구였다고요? 하나님이셨어요. 그때 그들은 에덴에서, 에덴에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단 하나 금지하신 것이 있는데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이 그것을 지키는 동안에 하나님은 그들의 왕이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마음에 유혹이 들어왔습니다. 뭐가 들어왔다고요? 유혹. 하나님이 정말 선하신가? 진짜 좋으신 하나님이면 다 먹으라고 하시지 왜? 왜? 하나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 아, 저걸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된대. 이렇게 마귀가, 누구가요? 마귀가 하나님에 대한 의심을 마음에 자꾸 심어줍니다. 그런데 하와가 이 유혹을 마음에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왕 되심은 무너진 겁니다. 아, 그런가? 정말 그런가? 그러고 보니 선악과가 다르게 보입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뭐라고 나옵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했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의인은 없다, 우리가 다 죄인이다 라고 한 말의 의미는 로마서 일 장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뭐 아래 있다고요? 누가? 우리 모두가. 다시 말해서 지옥에 간다는 의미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구제 불능이고 지옥밖에 갈 데 없는, 지옥밖에 갈 데 없는 완전한 죄인이라는 의미인데, 이런 의미라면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어하는 교회 다니는 교인들이 많아요. 오늘 단어를 두 개 쓸 겁니다. 괜찮은 죄인, 중간쯤 되는 죄인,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큰 죄인은 아니고 작은 죄인이야 나는. 그러나 이것은 죄의 본질을 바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갖는 오해입니다. 우리는 의인과 죄인을 드러난 죄 양으로 구분하려고 해요. 조두순은 뭐가 드러난 거예요? 네, 죄가 엄청난 성범죄자, 미성년. 예, 예, 가, 예, 그렇게 성범죄를 저지른 죄가 엄청나게 드러난 것으로, 예, 그 많은 죄를 짓거나 끔찍한 죄를 지은 사람은 악한 사람으로, 죄를 짓기는 해도 작거나 드러나지 않으면 괜찮은 사람으로 나옵니다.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세요. 이천이십 년 나는 요 죄가 아우 남들이 하면 큰일 나는데 안 드러나서 다행이야 하면서 나는 작은 죄인이야 하지 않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성경은 무엇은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죄의 양으로 사람을 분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경은 본성의 죄를 말합니다. 뭔 죄요? 본성의 죄. 예를 들면 사과나무가 있어요. 어느 해는 사과가 많이 열렸고 어느 해는 사과가 거의 열려져, 열려지지 않았어요. 그러나 열매가 많이 열리던 열매가 맺지 못하던 사과나무는 뭔 나무예요?
올해는 사과나무에 사과가 안 열렸으니까 너는 배나무로 내년부터 부를게요. 그게 됩니까? 적게 열리던 많게 열리던 열리지 않던 그 나무는 뭔 나무라고요? 사과나무예요. 마찬가지로 죄를 많이 지은 죄인이든 죄를 거의 짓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죄인이든 죄인이는 이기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로 뭡니까? 도찐? 개진이에요. 도토리 뭐예요? 키재는 거예요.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본성이 죄인이기 때문에 죄가 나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죄는 무엇을 하고 안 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계속 로마서를 일 장 일 절부터 풀고 있는데 로마서 일 장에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다 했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의 죄악을 폭로했습니다. 이 장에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유대인들의 죄악을 고발을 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든 믿지 않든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뭐라는 거예요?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삼 장에서 유대인들의 죄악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도 이방인과 같은 죄인임을 좀처럼 인정한다고요? 안 인정한다고요? 안 인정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이방인들과는 다르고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점을 계속 내세웁니다. 그 점은 사도 바울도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의 특권이 무엇입니까? 할례의 이로움은 무엇입니까? 모든 면에서 많이 있어요. 하지만 로마서 삼 장 일, 이 절을 보게 되면 첫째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뭘 맡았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고 해서 죄를 안 짓거나 의인이라는 말은 아니라고 했어요. 예를 들면 예, 아빠가 여러 아이들 중에 이 대표로 큰 아이를 불러서 아빠가 하는 말을 듣고 전하라고 했다면 그것은 큰 아이가 갖는 특권이죠. 그렇지만 아빠가 하는 말을 들었다고 해서 큰 아이가 아빠의 말을 더 잘, 잘 듣는다는 보장은 없어요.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택하셨고 하나님의 말씀을 맡겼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았다는 증거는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잠을 자, 자문자답을 합니다. 스스로 대답을 해요. 오늘 구 절 말씀 보죠. 구 절. 네, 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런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는지 그러면 구 절 띄워주세요. 아니, 띄워졌네요. 시작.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유대 사람이 이방 사람보다 낫, 낫다고 그러는 말이에요? 전혀, 전혀 그렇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을 가졌든 아니든 똑같은 죄인이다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그 점에 대해서 지금도 동의하지 않아요. 하지만 죄는 근본적으로 율법을 아느냐, 율법을 지켰느냐, 지키지 못하느냐로 따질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죄는 근본적으로 율법을 아느냐 모르느냐가 아니라 사람의 본성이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그 본성은 어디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겁니까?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 그런데 여러분 뭡니까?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주께와 의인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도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며 그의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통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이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겁니다. 결국 하와가 선악과를 어떻게 했죠? 따먹었어요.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은 사건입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하나님은 <clears throat> 하와의 하나님은 자기 자신이 된 거예요. 따먹는 순간 내 자신의 하나, 왕은 누가 됐다고요? 나가 됐다는 거예요. 나. 실제로 마귀인 거죠. 아담의 마음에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과 아내의 말 사이에 잠시 갈등했죠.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누구의 말씀을 버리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아내의 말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먹은 겁니다. 선악과를 따먹은 죄는 하나님에 대한 반역입니다. 아멘. 자신의 마음에 하나님이 왕 되심을 거절하는 겁니다. 이것이 죄인의 마음의 본성입니다. 이것이 본성이라는 말씀을 드린 것이에요. 이것이 원죄라는 거예요. 이것은 작아 보이는 아담과 하와의 마음 안에서 일어났지만 분명히 왕을 내쫓은 반역이었다라는 거예요. 죄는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합니다. 일 장 이십팔 절 한번 읽어보죠. 일 장 이십팔 절. 일 장 이십팔 절 한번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이십팔 절. <clears throat> 예, 일 장 이십팔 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좋아했다고요? 싫어했다고요?
예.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성경은 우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마음대로 못 살기 때문이에요. 일주일 내내 성경 읽는데, 제가 오늘 우리 황복란 집사님이 새로 또 한 분을 모시고 왔는데 오다가 깜짝 놀랐잖아요. 아유, 이가요 대단한 분이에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성경 필사를 사십 년 동안 여섯 번을 하셨다는 거예요. 놀래지도 않으셔. 한 번 쓰기도 힘들어요. 저도 필사를 해봤거든요. 못 쓰겠어요. 이게 안 나가요. 그리고 쓰다가 만 이유가 뭐냐면 이걸 써서 애들 물려줘 했더니 쓰, 물려줘 글씨체가 아니에요. 쓰다가 보면 여기 날아갑니다. 이제 어떤 때는 이게 필기체인지 이태리체인지 영어인지 모를 정도. 근데 여섯 번을 쓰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섯 번 쓰는 동안 어땠을까요? 성경 쓰면서 아유 남의 거 뺏어야지. 여섯 번 필사하면서 아유 어떻게 하면 등쳐먹을까. 이러진 않는다는 거예요. 말씀을 하나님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이유가 우리들에게도 무엇입니까? 한국 성도들 팔십칠 퍼센트가 일, 평생 죽을 때까지 성경 한 번도 못 읽는다는 거예요. 놀래지도 않으시네. 우리 교회 성도들은 일 년에 한독씩 하셔서 그러나. 네, 그렇게 마음을 거절하는 것이 뭐예요? 우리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것이 그런 바로 반역이 일어난 아담과의 원죄 때문이라. 왜냐하면 마음대로 못 살아요. 네가 그러면 되겠니? 내 아들이고 딸인데. 하나님이 마음의 왕으로 계시는 것이 싫고 부담스러워서 하나님 없이 살려는 것. 마음대로 살고 싶은 욕망이 죄의 실상인 거예요. 이것은 모든 사람이 갖는 공통적인 속성입니다. 오늘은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지만 애들이 없네요. 자녀를 그렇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이것은 하라 저것은 하지 마라. 저는 대학 가고 직장 다니고 시집장 가면요, 부모들은 아 해방이네 그런 줄 알았더니 똑같아요. 네, 시집에 이거 하라 이거 하지 마라, 처갓집에 이거 하라 이거 하지 마라, 이런 말을 여러분 하게 되지 않습니까? 아무리 부드럽게 말하고 자녀들의 입장에서 말해도 결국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해! 이거 하지 마라! 그런데 어릴 때는 곧장 말을 듣더니 아이가 자라면서 서서히 반항을 하기 시작합니다. 뭘 한다고요? 반항을 합니다. 부모 말에 토를 달고 따지고 거부하면 말을 안 듣습니다. 저희 딸이 좀 똑똑해요. 뭔 얘기 하시는지 아시죠? 아빠, 이걸 봤을 땐 요렇게 해서 틀린 것 같고, 엄마, 요렇게 했을 때는 그게 합당하지가 않아. 말로 이길까요? 못 이길까요? 못 이깁니다. 그러면 그거 해! 하지 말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모 말에 토를 달고 따지고 거부하고 말을 안 들어요. 급기야 예, 소리를 지릅니다. 언제요? 언제 여러분 소리 지르셨죠? 진짜 극에 달하게? 대한민국은 뭐라고요? 중이.
대한민국엔 전 세계 없는 뭔 병이 있어요? 중이병. 북한이 못 내려오는 이유가 뭐래요? 누가 무서워서요? 대한민국의 중이가 무서워서 못 나온다고. 참 그걸 경험하고 있습니다. 제 막내가 이제 중이 올라가고 큰애가 중삼인데, 아이고 엄마! 아빠는 마음대로 하면서 왜 나 하고 싶은 것을 아무것도 못하게 해? 허, 주여. 부모 입장에서 너무 억울해요. 아무것도 못하게 한 것이 아니라 몇 가지는 하지 말라고 한 거거든요. 그런데 아무것도 못하게 했다고 말합니다. 자녀 입장에서는 실제로는 그렇게 느끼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 논쟁은 끝이 안 납니다. 자녀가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고 싶으니 간섭하지 마세요. 저희 애들은 좀 나아요. 근데 저희 둘째, 예, 남동생 집에 가보면, 형, 고등학교 가면 눈도 마주치기 힘들어. 아드님이야, 아드님. 상전이 따로 없어. 학교 갔다 오면 문 쾅 닫고 들어가. 그리고 귀에다가 헤드폰 쓰고 인터넷하고 뭐 인강 듣고 그러고 끝이지. 학교 갈 때도 밥 드세요, 밥 드세요. 절을 몇 번을 해야지 먹지. 형, 그러니까 이것은 하라 저것은 하지 마라 그러지 말라고. 지금부터 비유를 말해. 형, 내가 얼마나 지금 후회하는 줄 알아? 아들하고 여행을 가려고 해도 안 간대. 뭐 맛있는 거 먹고도 싫대. 아빠랑은 싫대. 저만 그런 줄 알았어요. <laughs> 들어보니까 우리 어머님들 아버님들 다 그렇다는 거예요. 독립을 선언한 겁니다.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고 싶으니 간섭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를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분이 누구예요? 부모인데 부모에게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아, 이제 둘째 이 녀석도요, 눈치가 생겨가지고요, 혼납니다. 혼나놓고는요, 아빠 왜? 뭐 먹고 싶어? 분명히 혼났거든요. 그 얘기할 타이밍이 아닌데. 그런데 지금 이제 대놓고 그럽니다. 아빠 그래도 사올 거잖아. 아빠 내가 좋아하는 거 좋아하잖아. 잘 먹는 거 보면 좋아하대. <laughs> 그런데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이 부모인데 부모에게 그렇게 해요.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이와 같이 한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이것 도와주세요. 저것도 응답해 주세요. 잘 살게 해주시고 편안하게 해주시고 성공하게 해주세요. 근데 내 마음에는 계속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뭐라고 한다고요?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고 싶으니까 간섭하지 마세요. 성경 읽으니까 하지 말라 뿐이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싫은 것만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기도를 하고 있다면 그는 아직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은 여전히 하지만 내가 하나님인 사람이에요. 내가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자리에 내가 아직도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안 되면 하나님을 저주하고 부인하고 떠납니다.
교회만 다니지 말고
교회만 다니지 말고 교회가 되자.
교회가 되자. 이게 뭡니까? 교회가 왔다 갔다 해도 예수님과 나의 관계가 없는 거예요. 말씀과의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 뭔가의 하나님께 대해서 나의 자유롭고 싶은데 하나님에 대해서 묶임 바 되어서 나아가는 그런 부분이 없다는 거예요. 진짜 천국에 갈 사람인지 지옥에 갈 사람인지 여부는 마음의 왕이 주님이시냐 아니냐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마음의 왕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곧 율법으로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십 절 한번 읽어보죠. 십 절. 우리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기록된 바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다시 한번요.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여기서 바울이 얘기한 의인은 없나니란 사도 바울이 율법을 자랑하는 유대인들에게 율법은, 율법으로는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다는 말로 의미로 사도 바울이 예, 로마에 있는 유대 그리스도인들한테 얘기한 겁니다. 율법은 이 사도 바울이 율법을 자랑하는 유대인들에게 율법으로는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율법은 우리의 마음을 뒤바꾸지 못합니다. 율법은 단지 우리가 죄인임을 드러내는 역할만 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무리 훌륭하다, 경건하다, 교양 있다, 법 없이 또 살 것 같다고 하여도 자기 중심이 얼마나 흉악한 죄인지 깨달아지고 인정이 된 사람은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게 됩니다. 자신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괴로운 일이기는 해도 동시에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진정한 구원의 삶이 시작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만 하고 사랑만 하며 사는 겁니다. 누구나 그럴, 그럴 것입니다. 그때부터 은혜의 생활이 시작될 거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모인 교회야말로 은혜로운 교회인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줄 믿어? 하고 옆에 분한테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답은 알아서 하시고요. 시작! 우리 교회가 그런 줄 믿어? 왜 아무 말도 안 하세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여러분이에요. 할렐루야! 내가 아멘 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그런 교회인 줄 믿어. 시작! 아멘! 할렐루야! 우리는 자기 자신을 보는 영적인 눈이 띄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나는 지옥 갈 죄인이었어요. 마음으로 하나님을 거부한 사람입니다. 싫었어요. 하나님까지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 내 마음을 두드리시고 내 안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은혜입니다. 병 나은 거, 물질의 문제 해결된 거, 문제가 해결된 것이 은혜가 아니라 진정한 은혜는 그런 나를 찾아오셔서 마음을 두드리시고 내 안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삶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주 예수 그리스도가 왕 되시는 은혜가 분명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죄 아래에 있는 인간이 살 길이라는 거예요. 기적과 같은 은혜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 삶 가운데 풍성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